Baby, am I in your way? 'Cause you walked out so fast yesterday. No, I don't think you're here to stay. No, I don't think you're here to stay. So tell me what you want, tell me how you want it. Tell me all the reasons that you're running.
가오픈 카페를 가는 게 핫플 투어의 기본입니다. 이런 골목 골목으로 가는 게 포인트예요.
살아있어.
<laughs> 왜?
아니, 몰라서 묻나.
당당하게. 당당하게.
아, 진짜 사람 왜 이렇게 많나?
핫한 카페는 이런 곳에 있기 마련이거든. 양갱이 비트.
뭐 이렇게?
듬뿍 발라야 맛있지. 정말이지 언박싱만 몇 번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한 달, 두 달 전인가 한 달 전부터 샀던 운동기구인데 여름이 다가오니까 살이 찐 제 몸뚱아리를 반성하는 의미로 언박싱을 해볼게요. 짜잔, 바로 <clears throat> 스테퍼입니다. 근무 마치고 헬스장을 못 가면 이걸로 운동을 할 거예요. 근데 이건 뭐지? 뭐 조립해야 되는 건 아니겠지 설마? 와, 예쁘다.
네온선 불 킨 상태로 만드실 거고요. 일단 네온선은 밝은 앞면이랑 철사가 지나가는 어두운 뒷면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선 이렇게 천천히 360도 돌려보시면 아니면 이 도안 그냥 무시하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 골뱅이. 어떤 게 더 좋으세요?
아, 그럼 무시하고 그냥 골뱅이로.
네, 이렇게 갈게요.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하시면 골뱅이가 끝난 거예요.
감사합니다.
깜빡깜빡 동영상 찍으시는 건가요?
깜빡깜빡. 아, 어머, 어머. 안녕. 오늘은 오프날이고요. 진짜 예쁜 도서관을 발견해서 도서관에서 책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는 중인데 가는 길에 갈래가 있어서 이쪽으로 가는 게 맞는지 아닌지 잘 모르겠지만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선택이 맞길 바라면서. 지금 예쁜 폭포 앞에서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을 발견을 했는데 지금 사람이 가득 차 있어서 책을 읽지는 못하고 있고 저 사람들이 언제 나갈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저기서 책을 읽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대박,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사진 조금 찍고 책 읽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책 다 읽었고 지금 휴대폰 배터리가 별로 없어서 카페에 가서 충전을 좀 하고 휴식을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 특별 출연은 강갱진! 저희는 지금 서울숲에 갈 거예요.
안 보인다, 아무것도. 갈 거예요.
예! 밥 먹으러 갑니다.
언니 면접 보러 가는 것 같은데 지금.
식당에 도착을 했어요. 오, 야, 이거야. <laughs> 귀여워. 언니 유튜브에 쓰라고.
왜 웃으시는 거야? 왜 웃으시?
와.
김밥이 메인이 아니잖아. 또 뭐 있지? 한다.
아.
오, 아니 카메라도 아닌데.
소감은? 뭐라고? 오. 우리 지금 참치랑 얼굴색이 똑같아졌다. 참치랑 얼굴색이 똑같아. 아니면 이거?
나영님.
네.
너무 맛있어.
블루보틀.
알싸한 마늘치킨.
포크 넣어드릴까요?
느낌 있다, 야. <laughs> 무슨 느낌인데?
서울숲에 왔습니다. 여기는 서울숲.
근데 정말 평화로운 느낌 어때? 센트럴파크 같다. 약간 나른한 일요일 오후에 이런 풍경.
Nice weather.
우리 윤지는요, 사진에 진심인 편이에요.
하나 더 먹고 싶은데요. <laughs> 아, 너무 맛있는 것 같은데요.
그니까.
오, 야! 오!
오!
은박지 감성 싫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이거 만져봐야 느껴지는.
아니, 구두살이 어디 있는데?
여기 있잖아!
아, 요즘 쇠질하고 있는 우리 갱진인데요. <laughs> 치팅 열심히 하고 있어서 쇠질을 한답니다.
네, 선생님 저 치팅 별로 안 해요.
<laughs> PT하는 그녀가 먹는 <laughs> 음식들.
오늘의 식당.
와.
나는 전만해. 화창한 선샤인. 빅토리아 베이커리 no 협찬 내돈 내산입니다. 유료 광고 아니에요.
네. 절대 아닙니다.
너무 좋은 날.
너무 재밌어요.
가식적인 사람들아!
하고 있는 거야?
1년만 아직까지는.
뭔데 1년만 있나?
학교 때문에.
야, 안 관뒀나? 니 퇴학해라!
아, 진짜?
대학이 아니라 정대.
진짜 대박! 맛있다.
맛있다.
지금 몇 개를 봐서 찍어줘야 돼, 너? 이 언니야 유튜브를 되게 재밌게 은민이가 보고 있거든.
은민이? 정은민? 어.
은민 씨 고마워요 이렇게 올려놔.
아, 진짜 네 친구가.
어.
아, 정말?
은민 씨 고마워요. 꼭 넣어라, 알겠지?
아까부터 벤치 사이즈로 먹고 싶다 했던 애가.
벤치 사이즈를.
누구 코에 붙이라고.
벤치 사이즈 먹어야 되는데 목이 말라 죽겠는데. 이게 사이즈가. 아, 진짜.
실제로 봐야 더 작은데 비교를 못 하겠네.
이게 저희보다 작은.